음. 카메라 의식 안 하고 앉기가 되게 어렵네요. 제가 원래 이런 거 진짜 잘 못하는 사람이거든요. 오늘 르빵이라는 굉장히 송리단길에서 유명한 맛집이래요. 오늘 이 빵을 먹기 위해서 <laughs> 집에 와가지고 화장하고 옷도 입고 여기 예쁘게 이런 것도 세팅하고 해봤습니다. 먹어볼게요. 뜯기도 너무 아까워요. 여기가 앞이네. 짠! 안 뜯기네? 짜라란! 자, 이걸 그릇으로 한번 담아와 볼게요. 짠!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이 딸기가 정말 탱글탱글하고 와, 생크림도 완전 새하얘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거를 하나 일단 뜯어가지고 어디로 뜯어야 되지? 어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각. 우와! 음. 딸기가 완전 생글생글해요. 음. 음. 생크림이 느끼하지 않고 입에서 쓱 사라지면서 달긴 단데 약간 담백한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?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맛이에요. 음. 음. 왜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. 빵도 약간 달콤하면서도 담백해요. 그리고 입에 넣자마자 그냥 사르르 하고 없어집니다. 음. 제가 이런 거 평소에 즐겨 먹지 않는 사람인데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 제가 빵 같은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왜 이런 디저트류의 사람들이 엄청 <laughs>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음. 음. 마지막으로 크게 한 입 먹어볼까요? 음. 그래서 오늘은 생얼로 학원에 가가지고 열심히 찍고 콘티도 짜고 뭐 그런 걸 했는데 생얼로 그랬는데 언니한테 케이크를 받아들고서는 유튜브 연습 각이다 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. <laughs> 음, 앞으로 더 자주 만나 뵙고 싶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음, 어, 어, 얘랑 같이 인사할까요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